네, 사실 저희가 한국에서도 이제 찬양단을 모아가지고 활동을 많이 했었어요.
네.
예, 한 3년간을 정말 한국 땅 좁다 하게 정말 하나님 주신 그 은혜 사랑이 너무너무 고맙고 정말 자유 땅에 왔다. 내가 정말 이런 자유를 내가 언제 맛봤을까. 자유가 너무너무 소중했고 또 우리가 찾은 자유는요. 남들이 찾은 그 자유의 몇십 배, 몇백 배, 몇천 배의 정말 그런 고귀한 자유였기 때문에 그 땅에서 정말 보람차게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리라고 많이 노력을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찬양단으로 또 활동을 했고 또 한쪽으로는 제가 평양예술공연단 단장으로 북한에서 연예 활동을 했던 이런 분들로 제가 한국에 와서 평양예술단을 모았어요.
네. 네.
그래서 정부의 지원도 받으면서 합법적으로 우리가 이제 활동도 했었고 대한민국 한 세 바퀴를 돌았어요. 한 달에 한 20일에서 한 23, 25일 나가 살았습니다.
네.
그만큼 우리가 많은 교회들을 방문했고 또 많은 그런 공연장을 찾았고 예술의 전당, 의정부 예술의 전당, 세종문화회관, 뭐 올림픽공원 대공연홀, 뭐 부산 벡스코 대공연, 하여튼 저희들이요 가는 곳곳마다 우리 동포들의 그 따뜻함 이런 것들 우리가 생각하면서 거기서 활동을 하다가 우리가 2004년도에 이제 미국 저기 워싱턴에서 북한 자유날 행사라고 예, 진행이 됐는데 미국 국회가 그때 주최를 했었고 또 미국의 인권단체들이 주최를 했었고 거기에 저희들이 초청차로 또 미국 국회 증언차로 뭐 이런 겸사겸사해서 우리가 초청을 받았는데 그때 당시에 미국의 또 한인교회들에서 초청을 해주셨어요.
네. 네.
그래서 이러저러한 여러 가지 목적을 갖고 미국을 그때 방문을 했는데요. 참 그때 들어오면서 어려움이 참 많았었지요. 이제 북한의 인권에 관한 이런 문제들을 미국에 가서 제대로 증언 못하게 하는 그런 정부의 어떤 모함도 있었고, 또 굉장히 어려움 많았습니다. 이제 여권도 잘 안 나왔었고 막 비자도 안 나오고 그런 과정에 우리가 일부가 들어오게 됐어요.
네.
들어와서 많은 이제 미국에 있는 우리 한인교회 단체들 또 워싱턴에 있는 그 행사를 가려고 했는데요. 우리가 들어올 때 이제 한국에서 우리 함께 동행한 감시병이 한 명 따라 들어왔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분이 우리를 많이 감시했고 LA 그때 도착했는데요. <clears throat> LA 공항에 도착하니까 여권하고 비행기 티켓을 회수하더라고요.
네.
저는 그것이 우리 인권 탄압이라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자유 땅에 와서 똑같은 대한민국 국민으로 우리가 정말 대한민국 국적을 갖고 사는 사람들인데 우리가 나쁜 행사를 온 거야 아니잖아요. 북한의 인권을 위해서 떠드는 그런 국제 행사에 왔는데 LA 도착하니까 여권 뺐지요. 비행기 티켓 뺐지요. 그리고 우리가 어느 교회 가서 집회할 때는요, 우리 말하는 거 다 수첩에 기록하지요. 그때 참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문제가 발생한 것은 아틀란타 그 행사는 끝까지 못 갔습니다. 못 갔었는데 그 행사에 이제 아틀란타에서 우리가 집회를 이제 끝마쳤을 그때 당시에 우리가 그 행사에서 무수고를 우리가 얘기했나면요. 우리 이제 그 남편분이 북한의 김정일의 그 악랄성 가고 독재를 실시해서 많은 사람들을 이제 굶겨 죽였다는 그런 것을 이제 얘기를 했어요.
네.
근데 그것을 얘기를 했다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북한을 정말 예, 쌀과 돈을 보내면 다 무기 생산하는 대로 보낸다. 독재 그 체제를 유지하는 대로 보낸다. 이렇게 했었는데 그걸 가지고 이분이 우리가 집회 마치고 나왔었는데요. 나오자 바람으로 우리 남편 멱살 잡고 막 혼내더라고요. 왜 그렇게 북한 인권을 떠들었나? 왜 김정일을 욕했나? 막 이러면서요. 왜 북한을 퍼주지 말라고 했냐? 막 이러면서 우리 남편 멱살 쥐고 이리 끌고 저리 끌고 막 거기서 난리가 벌어지는 그런 정말 비참한 일이 벌어졌는데요. 그 이후에 우리가 미국의 그 국회에서 진행한 행사도 못 갔죠. 정말 그때 난처하고 너무너무 억울했고 우리가 탈북자로서 미국에 와서 북한의 인권 떠들고 우리 탈북자 문제들을 떠들은 것이 과연 죄인가 이렇게 생각해 볼 때 정말 우리가 너무너무 억울했었고요. 그래서 제가요, 지금 생각하는 것이 그때 순간의 그 아픔이었지만은 한국으로 돌아갈 수도 없었고 한국 돌아가서 보자 막 이런 협박도 하더라고요.
네.
적절한 조치 취하고 너희들 다시 해외 나올 줄 아는가 하며 막 이렇게 공갈치고, 물론 그분도 뭐 한국의 어느 그 기관에 임무 받고 그랬겠죠. 그 사람의 혼자 생각으로는 그렇게 안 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너무너무 그때는 괴롭고 힘들고 내가 찾아온 이 땅이 과연 이런 땅이었는가? 내가 왜 이 땅에까지 와서 짓밟혀야 되고 협박당해야 되고 내가 이렇게 멱살 잡혀야 되고 이런 게 너무너무 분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우리가 미국에서 정말 찬양 사역하고 복음 전파하고 우리 하나님 사랑 계속 우리가 전하고 이것이 정말 그때 어떤 계기로 해서 우리가 이 땅에 남아 있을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까 저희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무도 올 수 없는 이 땅에서 우리가 마음껏 복음 전파하고 찬양하고 정말 죽어가는 우리의 북녘 동포들과 또 중국 땅에서 또 돌아오는 꽃제비 아이들, 정말 성노예로 팔려가는 우리 탈북 여성들, 그들이 손톱 하나 다치지 않고 이 땅으로 와야 될 텐데 정말 부족한 건 너무너무 많고, 그래서 사실 미국으로 오게 됐던 동기는 그거였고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은요, 우리가 물론 지금 선교 사역을 맡고 우리 하나님 주신 사명을 우리가 지금 수행하고 있는 그 과정이지만은, 가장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정말 오른손이 하는 일 왼손 모르게 하는 그 일은 중국에 또 돌아다니는 탈북 고아들, 부모 잃은 거지들, 그리고 중국에서 또 돌아다니는 탈북 여성들, 성노예로 팔려 이런 여성들을 구출하는 우리가 그 일을 지금 비밀리에 하고 있는데요. 금년에도 한 30여 명이 지금 구출을 받고 한국 땅으로 갔고, 지금 일부는 태국에 지금 난민지위까지 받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미국에서 인권 법안을 발효시켜 주셔서 북한 인권 법안이 국제상에 거기에 다 찬성이 돼갖고, 정말 이 미국의 그 대통령께서 여기에 사인을 해주신 문제 정말 우리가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정말 탈북 난민들을 구출하는 이것이 경제성으로 많이 부족합니다.
네.
돈이 있어야 데려오잖아요. 돈이 없이는 정말 이 땅까지 오기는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제가 북한 땅에서 어려서부터 꼬마 예술가로 음악가로 그 땅에서 준비시켜 주신 그 하나님이시라고 저희는 믿습니다. 그 땅에서 준비시킨 그 달란트를 제가 지금 미국에 와서 마음껏 지금 찬양 사역에 돌리고 있는데요. 뉴욕을 비롯한 워싱턴 많은 지역들에서 지금 음악회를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음악회를 열어가지고 거기에서 들어오는 수입의 100%를 탈북 고아들이나 여성들을 또 탈북자들, 납북자들, 국군 포로병들 구출하는 데로 돌렸었습니다. 작년부터 금년까지 음악회만 해도 한 8회를 진행했고요. 이제 금년 이제 새해 또 4월 달에 필라델피아를 비롯한 또 5월 달에는 워싱턴에서 진행하는 음악회에 또 참석을 합니다.
네.
하나님은 가는 곳곳마다 저희들에게 복을 주시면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출하려고 아글타글 애를 쓰는 저희들의 그 소행을 하나님은 귀중히 그 싹을 귀중히 여겨주시고, 가진 것 없는 우리가 정말 돈 1푼 남은 없는 우리들에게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마음껏 사용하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음악회를 열어서 거기에서 수입을 걷어갖고 그들을 구원하는데 정말 모두 바치게끔 하나님은 저희들을 도구로 써주심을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정말 우리가 도구로 쓰여진다는 그 자체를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네. 우리 최영철 선교사님은 그런 북한에 대한 실정을 그렇게 담대하게 전할 수 있으셨다고 하시는데 무섭지 않으셨어요?
지금 현재 뭐 생명의 위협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FBI 그 비밀리에 보호도 받고 있고 그렇게 하고 뭐 지금 이건 또 제대로 알려야 된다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수많은 저 우리 순수한 우리 크리스찬들을 이렇게 속에서 그 달러를 빨아가지고 북한의 김정일 정권에 도움이 되게 갖다 퍼주고 그래서 대부분 보면 북한 정부는 다 여자 문제로 다 코를 깹니다. 그래서 그런 게 있는데 너무 야해서 말씀은 못 드리겠고 어쨌든 그런 그 아주 그 낮은 방법으로 그 가고 지금 평양에 그 봉수교회 칠골교회 그걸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좀 뭐 좀 그 찬성하는 것 같은데 그거는 선전용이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다 국가보위부 요원들입니다.
네.
달러를 빨아 먹을 수 있게 그렇게 그 선전용으로 만들어 놨고 시스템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절대로 그건 진짜 기독교가 아니고 가짜 기독교고 그걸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 되고 뭐 어떤 분들은 또 후원이 잘라지니까 뭐 다른 데는 다 사기 당해도 우리는 안 당한다. 우리가 직접 가서 확인했고 그러면서 좀 말 바꾸기를 해달라고 저한테 또 부탁하는 분들도 있고 참말로 예, 참말로
LA에서도 그럽니다.
네.
이게 가슴이 아픕니다. 정말 가슴이 아프고 통탄할 노릇이고 그 문제는 지금 이 제대로 알리니까 지금 그 김형욱이처럼 잘못된다. 계속 제대로 알리다가는 예, 이렇게 생명의 위협까지 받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제대로 알려야 되겠고 그 뭐 또 제가 하나님 믿기 때문에 뭐 걱정 안 합니다. 저희 운명은 하나님께 달려 있기 때문에 또 뭐 걱정입니까? 살다 살다 안 되면 천당 가버리면 되는 거지 걱정 안 합니다. 그래서 절대로 우리 순수한 우리 그 한인 동포들을 속여가면서 숱한 달러를 이 대한민국의 어려운 사람들도 그렇게 많고 이 미국의 이민사회도 얼마나 힘듭니까? 이 여기도 어려운 사람들 많은데 그 사람들 돌볼 생각은 안 하고 전탕 그 북한의 핵무기 만드는데 정권 유지하는데 갖다 퍼주면 이건 절대로 이 잘못됐다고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전혀 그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뭐 그 북한은 뭐 안 됩니다. 전혀. 그러니까 답도 없고 그래서 이 어려운 사람들을 우리가 많이 도와야 되겠고 그래서 저희들은 지금 그 집회도 많이 하고 있지만 제가 좀 그 좋은 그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저희 어머니가 그 북한에서 유명한 그 오리지널 순대 전문가이신데 제가 전수 받았습니다.
네.
전수 받아서 그래서 그 저희들 뉴저지에서 살면서 거기서도 테스타를 많이 재봤습니다. 이 내 상품이 시중에 먹힐 수 있겠는가 그래 했는데 뭐 히트 쳤고 그래서 앞으로 순대 공장을 해서 이 순대는 이런 맛은 자전 예, 뭐 자랑은 아닌데 짜잔 아주 독특한 맛이 나고 예, 그래서 이거를 이제 생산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맛도 보이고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헌금은 저희들이 그 우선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 우리 탈북자들이 지금 대한민국에 한 10,000명이 넘어 들어와 있는데 이분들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세금을 받아서 다 정착했습니다. 이게 감사할 줄 알아야 되고 그 사랑은 또 받기만 하면 안 되고 여기에 보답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우선 저희들은 이제 여기서 생산 순대를 팔아서 이 생산되는 일부 금액은 그 선교하는데 탈북자를 돕고 그다음에 대한민국의 어려운 사람들 병이 난데도 돈이 없어 수술 못하고 이런 어려운 불우 이웃을 돕는데 제가 한 몸 다 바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세금을 제일 처음에 들어와서 받아서 이렇게 정착이 잘 됐기 때문에 이 사랑에 저희들이 보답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좀 크게 사업을 벌릴 계획입니다. 그래서 정말 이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감사하고 이 국민들의 그 사랑에 제가 꼭 보답해야 되겠다. 그거 계속 이 마음속에 지금 있고 제가 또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하나님께 기도 올리고 그 뜻을 제가 이뤄 나갈 것입니다.
네, 기대가 되네요. <laughs> 네. 그러면은 이렇게 탈북자분들이 한국이나 또 미국도 많이 나와 계시죠?
네.
그런 분들이 적응하시는 거는 좀 어떠신가요?
한국에 지금 나와 있는 분들이 이제 정착의 그 성공률은 100에 뭐 한 10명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요, 이 사회주의 체제에서 자본주의 체계로 탁 돌렸기 때문에요.
네.
우선 기술 능력이 따라 못 가고, 또 이제 한국의 우리 지금 원주민들하고 우리 북한에서 오신 분들의 그 기술적인 차이가 너무 있고 또 정신적인 차이가 많이 이제 지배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적응하기가 좀 많이 힘들어하는 그런 걸 저희들도 느꼈었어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왜 빨리 정착이 됐었냐면 식당을 했었거든요.
네.
식당을 하고 예술단을 하고 하다 보니까 한국 우리 그 국민들하고 자주 접촉이 되고 빨리빨리 내가 머리를 깨우쳐야만이 이 사회에 적응이 되겠구나. 그래서 식당을 하는 과정에 빨리 머리가 이제 그 저희가 돌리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착이 빨라지게 되었고, 근데 이제 그 나이 드셔서 오신 분들, 40대 이제 좀 지나서 오신 분들은 기술적으로 따라 못 가니까 많이 어려움을 겪고 또 그 이상으로 나이 드신 분들은 또 더 어렵고 그렇다고 이제 정부에서 뭐 직업을 해결해 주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어려움을 겪고 또 하나는 북한에서 뭐 막 굶주리고 고통을 당하다가 해외 나와서 숨어 다니고 쫓겨다니고 감옥에 들어갔다 북한 송환되고 막 세 번, 네 번 이러다가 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건강 상태가 안 좋아요.
네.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다 문제가 있고, 그러니까 너무나도 그 악몽만 이제 그 속에서 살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안정이 안 돼 있고 이제 정돈이 안 돼 있거든요.
네.
거기다 육체가 말이 아닙니다.
네.
건강이 너무너무 안 좋다 보니까 그 사회에 적응하기가 너무너무 힘들고, 그렇지만은 좀 많이 노력을 해서 거기에 적응하려고 애를 쓰는 우리 또 북한 사람들이 또 그런 생활력은 강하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그렇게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한국 일부 또 측에서는 북한에서 또 이제 그 못 먹다가 왔다는 그런 걸로 많지는 않지만 그래서 사회적인 사람들로 이제 치부해 버림으로써 상처받는 사람들, 애들이 학교에 가도 정말 한국 애들 같이 똑같이 기를 못 펴고 좀 위축돼 있는 그런 부분들.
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상처받는 사람들이 많지만은 그거는 뭐 100에 뭐 몇 프로밖에 안 되지만은 거의는 그래도 노력을 하다시피 하지만은 좀 정착하기는 참 힘이 들어요. 다음 이제 미국에 와 있는 우리 탈북자들 문제인데요. 저희들은 이제 그런 분들을 볼 때 참 장하다고 생각합니다. 영어도 안 되고 정말 정말 이건 이역만리를 왔거든요. 그렇지만은 누구의 등에 업히려 하지 않고 저마다 직업 찾아서 열심히 살고 열심히 교회 다니고 그런 모습들을 보면요, 참 대단하다.
네.
물론 이 미국에 와 보니까 한국에서 오신 불법 체류자들 너무 많잖아요.
<laughs> 네.
예. 근데 그분들도 다 열심히 살고 뭐 이 사회는 법만 어기지 않으면 불법 체류자라도 막 잡아 안 가는 그런 정말 인권을 존중히 여기는 그런 세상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요, 앞으로 한국에 있는 탈북자들뿐만 아니고 북한에 있는 탈북자들이요, 다 미국에나 한국에 와서 살면 좋겠어요. 정말 잘 먹고 이 좋은 세상에 와서 정말 이렇게 천국에 와서 행복한 생활을 하고 하나님을 열심히 믿다가 천국에 가면 얼마나 좋을까. 김정일이 혼자 남아서 북한에다가 저거 정말 이런 곡괭이 들고 일 시키고요.
<laughs> 네.
우리 불쌍한 우리 북한 2천만 동포들이 다 미국이 땅이 얼마나 넓어요. 저는요, 이번에 이 캘리포니아로 오면서요, 8일 동안을 대륙을 횡단해서 왔습니다. 차로 왔거든요.
네.
그전에는 또 저 플로리다까지 우리가 대륙을 횡단을 하면서 차로 미국 땅을 우리가 했는데요. 정말 이 땅은 하나님의 축복받은 땅. 정말 불쌍한 우리 동포들, 북한 동포들 생각하면 마음이 너무너무 아프고요. 김정일 독재자 한 사람만 빨리 저 정부가 거꾸러지고 김정일이 죽으면 좋겠어요. 정말 기도는요, 하나님께 김정일이 빨리 회개하게, 무릎 꿇고 회개하게 해주십시오 하지만은 실제 저희들이 간절한 마음은요, 김정일이 죽으면 좋겠어요.
전쟁도 아닌 이 평화 시기에 350만 이상을 굶겨 죽인 살인마거든요. 그 사람 생각하면 오히려 용서가 안 갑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크리스찬들로서 그래도 그나마 하나님께 회개할 수가 없을까, 이걸 우리가 기도하는데 정말 김정일이 정신 차려야 됩니다.
네.
앞으로는요, 정말 우리 2천만 동포들이 정말 이 땅에 와서 복을 받고 잘 먹고 정말 행복을 누리고 하나님을 마음껏 믿다가 찬양하다가 정말 천국으로 가면 얼마나 좋을까, 그걸 항상 그려봅니다.
그래도 김정일 그 체계가 무너진다 하더라도 그 아래에 계신 분들이 또 같은 그러한 정신을 갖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요, 그 사람들도 다 그 김정일이한테 아부 아첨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지금 뭐 후계자 문제도 똑똑지 않고 북한이 지금 김정일이 건강 상태도 안 좋다는 그런 뉴스도 봤는데요. 어쨌든 저희들이 바람은 김정일, 김일성이 때 어떤 분들은 김일성만 죽으면 북한 정부가 바뀐다 했는 통일된다 아니었어요.
네. 네.
김일성이 보다도요, 김정일이가 그 안에 내부를 몽땅 움직였거든요.
네.
김정일이만 그 죽는다던가 아니면 뭐 어떻게 그 정권이 무너진다면요, 우리 남북한이 정말 전쟁이 아닌 복음으로 통일된다고 저희들이 생각합니다.
네. 무너지면.
정말 빨리 복음으로 통일되는 그날이 와갖고 북한 동포들도 하나님을 정말 열심히 믿고 정말 찬양하고 이러다 천국으로 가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들은.
네.
예.
그렇지만은 그렇게 아까 우리 최현철 선교사님이 북한 분들이 하나님을 믿기에는 어떠한 텀이 필요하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쉽게.
저희 같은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네.
한국에 만여 명이 나와 있고 미국에도 거의 한 200여 명이 그런 탈북 우리 난민들이 지금 와 있습니다. 우리 그분들이요, 지금 교회를 다 나갑니다. 그래서 열심히 교회에 나가서 하나님 믿고 또 여건이 상되면요 신앙 공부도 해서 정말 하나님 사상으로 잘 무장돼 갖고 남북한의 복음화의 통일의 앞장에는 우리 탈북자들이 서야 된다 생각합니다.
네. 네.
북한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그 사회를 아는 우리들이 앞장에 서서 앞으로 복음 통일되면 우리가 북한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사는 그 고향, 우리가 사는 그 지역을 우리가 복음화를 한다 하면요, 정말 북한의 복음화는 무섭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그 진정 속도가 너무너무 빠르고 정말 그 땅에서 독재자들을 믿어갖고 수많은 사람들 굶어 죽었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어서 복받은 그런 축복을 받은 우리들의 모습을 볼 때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저희들은 확신합니다. 예.
네. 그러면은 탈북자 여러분들이 다 크리스찬으로 이제 주님을 영접하셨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 분들이 복음을 전하셔야 진짜 그 북한 우리 동포 분들께서도 바로 가슴에 와닿고 더 잘 믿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북한에서는요, 중국하고의 이렇게 다니는 거는 쉬운 일인가요?
아니죠. 목숨 걸고 다니죠.
아, 이렇게 중국 나가는 것도요.
탈출하는 거는요.
탈출 말고도 이렇게 교류가 이렇게 왔다 갔다 뭐 여행이라든지.
그거는 여행의 자유는 없어요.
자유는 없어요.
예, 없습니다.
네, 그러면은 왜 중국에 탈북 고아들이 많다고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불법으로 다 넘어가죠. 굶어 죽기 직전에 두만강을 막 헤엄쳐서 그쪽에는 먹을 거가 많으니까 그쪽에 애들이 막 강을 건너가다 빠져 죽고 또 다행히 사는 애들은 그쪽에 가서 또 돌아다니고 그럽니다.
네. 아이들이 다 그렇게 탈북을 한 거네요.
예. 예, 예. 어른들 따라 또 저게 중국에 탈출했다가 부모들이 또 북한에 잡혀가면 애들은 또 혼자 또 돌아다니고 또 이런 애들도 많아요.
네. 네, 그래서 탈북 고아들이 많다는 얘기가.
네. 예. 그렇게 하고 또 무슨 애들이 있냐면요. 우리 탈북 여성들이 중국에 와서 중국의 남자들하고 결혼하거든요.
네.
결혼해가지고 지금요, 또 엄마는 남한에 왔는데 한국 정부에서는 중국 사람들하고 결혼한 그 아이들을 한국 국민으로 인정을 안 해줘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탈북자들이 고통이요, 한두 가지 고통이 아닙니다. 정말 한 가지에서 12가지까지 좀 고통을 우리는 계속 당하고 있는데요.
네.
그 아이들을 버리고 오는 엄마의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렇죠.
한국 와서도 계속 중국에다 전화하고 그렇지만 걔들은 한국 국민으로 인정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올 수가 없어요. 그런 애들이 또 중국 땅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앞으로 우리가요, 계획이 있습니다. 탈북 여성들이 중국 땅에다 그 정말 놓고 온 아이들을 우리가 어떤 쉘터를 만들어 가지고요, 지금 보호 관리를 하려고 이번에 그 뉴욕에서요, 연변에서 오신 어떤 회장님이 계셨어요. 물론 목사님이신데 가명으로 회장님으로 하고 계시는데요. 제가 이번에 그분하고 만나서 우리 집회도 그분이 여러 번 참가하셨는데 그분이 지금 희망복지촌을 지금 중국에다가 건설을 했고 이미 전에 했고 지금 운영이 되고 있고 또 앞으로 계속 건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 안에서도 우리가 그런 아이들을 데려다가 좀 할 걸 우리가 지금 이번에 살짝 우리가 그 기초적인 거는 상의는 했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중국에 남아있는 그 탈북 여성들이 낳았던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우리가 이제 거기에서 관리를 하다가 지금 미국 정부에서 난민으로 받아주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애들은 분명히 엄마는 노스 코리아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아이들을요, 어떤 방향을 하여튼 터봐서요, 우리 한번 미국 쪽으로 인도해 보려고 그런 계획도 비밀리에 지금 갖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쨌든 아픔을 정말 딛고 그들도 정말 거꾸러지지를 않고 이 땅까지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끝까지 정말 하나님 잘 믿고 정말 앞으로 좋은 일도 많을 걸 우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도 평양 같은 대도시에는 굶어 죽거나 그런 사람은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아닙니다.
북한에서요, 통계를 보면요, 제일 먼저 굶어서 죽은 사망자는 평양에서 났었어요.
네.
지방 같은 데는 농촌에 심은 걸 훔쳐라도 먹죠. 평양에는 너무 큰 도시이기 때문에 어디 훔쳐 먹을 데가 없었어요. 아주 콘크리트 바닥에 심어 먹을 데도 없고 어디가 도적질 할 데도 없었거든요. 제일 많이 굶어 죽었고 북한 전역에 소문을 없이 고통을 당하고 굶어 죽은 사망자가 난 곳은 평양입니다. 정말 산에 올라서 그 소나무 껍질도 못 벗기다 먹게 하니까 솔방울 다 뜯어다가 절구에 쪄서 가루에 범벅에 먹지요. 솔잎 뜯어다 먹지요. 진짜 평양 사람들이 처음에 너무너무 고통을 많이 당했어요.
네.
네. 지방 사람들은요, 굶어 많이 죽었죠. 물론 지방 사람들. 그렇지만 지방에는 농촌이라는 지역이 있기 때문에 거기 가서 도둑질도 해먹고 정말 막 산에 올라가면요, 아무 껍질도 벗겨 먹을 수 있지만 평양만은 나무 껍질도 못 벗기게 했어요. 이거는 김일성의 혁명 사적지다. 여기는 전적지다. 여기는 현지지도한 지역이다. 막 이래가지고요, 소나무 껍질도 못 벗기게 했다니까요.
네. 그래도 이렇게 잘 사는 그런 직위층도 있을 것 같아요.
고위층들은 생활이 어려워지니까요, 간부들은 더 배가 나왔고요. 정말 배급 타고 로임을 타서 먹던 사람들은 더 굶주려 갔죠. 배급제에다가 배급을 안 주면 어떻게 살아요? 그러니까 꼼짝을 못하고 평양에서 제일 많이 굶어 죽은 사람들이 당원들이 많이 죽었어요.
네.
순수한 노동 당원들, 그다음엔 노인네들, 그다음에 어린 아이들이 많이 죽었어요.
네.
예.
그렇게 굶어 죽으면서요. 이제 사람 생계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 어떻게 뭐 쿠데타라든지 그런 일으킬 생각들을 안 하나 보죠.
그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그거는 뭐 이 정보 체계가 너무 세밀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자칫하면 총살하거든요. 많이 총살해 평양에서도 공개처형을 얼마 많이 했는지 몰라요. 제가 남한에 와서 정말 그 안보 강사로 이제 활동을 했는데요. 제일 처음 제가 북한의 공개처형을 증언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한국 분들 안 믿더라고요. 거짓말이라고. 세상에 어떻게 대낮에 사람을 빵빵 쏴 죽이냐고.
네. 사람들 보는 앞에서 그냥.
예, 예, 그냥 농민 시장에서도 그냥 빵빵 싸고, 뭐 또 사형장들이 그래서 뭐 수도 중심에 뭐 몇 곳에 사형장이 있으니까 거기 내다 놓고 막 말 안 듣고 뭘 좀 공장에서 뭐 천 훔쳤다, 무슨 뭘 훔쳤다 해가지고 막 내다 공개 처형하고, 말을 듣지 않는 자들은 총으로 이제 이렇게 버릇을 가르친다고 김정일이 명령했어요.
네.
그래서